상가에서 10년 넘게 영업해온 임차인이라면 한 번쯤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. 이제 10년 넘었으니까 계약갱신도 안 되고 권리금도 못 받아요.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10년 초과 임차인도 상가임대차법의 권리금 회수 기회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먼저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 부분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상가임대차법에는 두 가지 중요한 제도가 있습니다. 첫째, 계약갱신 요구권. 임차인이 최대 10년까지 계약을 연장할 수 있는 권리죠. 둘째, 권리금 회수 기회 보호 제도. 임대인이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를 부당하게 방해하지 못하게 하는 장치입니다. 이 두 제도는 서로 완전히 별개입니다. 즉, 임차인이 이미 10년 넘게 장사해서 갱신 요구권은 끝났더라도 임대인은 여전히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호할 의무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은 대법원에서도 명확히 판시했습니다. 대법원 판결에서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없다고 해서 권리금 회수 기회 보호 의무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한 겁니다. 창원지방법원 판결에서도 임대차가 10년을 넘어도 임차인이 형성한 고객, 거래처, 신용 등 영업상의 가치는 여전히 보호할 필요가 있다라고 밝혔습니다. 쉽게 말하면요, 10년 넘었다고 해서 권리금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. 이게 법원의 일관된 입장입니다. 그렇다면 실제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임차인은 임대차 종료 6개월 전부터 종료 시까지 신규 임차인을 주선해서 권리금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 없이 그 계약 체결을 거절할 수 없습니다. 예를 들어 임차인이 3개월 이상 월세를 연체했거나 임대인이 미리 철거 또는 재건축 계획을 구체적으로 고지한 경우에는 거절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단순히 10년 넘었으니까 라는 이유로 거절하는 건 불법입니다. 그럴 경우 임대인은 권리금 회수 방해 행위를 한 것으로 보고 임차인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지게 됩니다.
정리하자면 임차기간이 10년을 넘더라도 권리금 회수 기회는 보호됩니다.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 없이는 신규 임차인 계약을 거절할 수 없습니다. 이를 위반하면 손해배상 청구 대상이 됩니다. 10년 지났다는 이유로 권리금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. 법은 여전히 임차인의 영업 가치를 보호하고 있습니다.